동물의 왕국에서 곰이 새끼를 훈련시키는 광경을 보고 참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짐승 중에서 제일 미련한 것이 곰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곰 그렇게 미련하지 않았습니다. 곰이 새끼를 어떻게 훈련시키느냐 하면은 어미 곰은 새끼 곰이 배가 고파 죽을 때까지 물고기 잡아주지 않습니다. 심지어는 물고기를 잡아서도 자기 혼자 맛있게 딱 먹고 남은 거 물에 던져버려요. 그러면 새끼 곰은 너무 배가 고프니까 물속에 첨벙 뛰어들어서 엄마가 먹다 버린 그 고기를 주워서 결국 먹습니다. 그 다음에는 새끼 곰이 혼자서 사냥을 하도록 그렇게 만듭니다. 물론 그 엄마는 뒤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. 곰도 제 새끼 하나를 독립된 개체로 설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. 때로는 우리 다음 세대들 광야 체험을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. 온실 속에서만 키우면은 풍랑을 이겨낼 수 있는 화초가 나오지 않습니다. 훈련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세우지 않으면은 스스로 당당하게 자립하지 못하고 항상 엄마라는 목발 하나, 아빠라는 목발 하나, 그 목발 둘을 양옆구리에 차고 의지해야만 걸을 수 있는 영적 장애인이 나오는 겁니다.